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다육이가 요즘 아주 예뻐지고 있네요. 이러다가 이제 봄철 되면은 자기 모습을 드러내죠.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 오늘은 다돔농장에 와서 소개해 볼게요. 라이프 티그라예요. 이렇게 잎장이 얘는 이렇게 봤을 때 요 잎장이 이렇게 이쁘잖아요. 무슨 초록색 장미꽃 같이, 그죠? 장미꽃 봉오리 같이 이렇게 이뻐요. 하여튼 다육이는 잎장이 모여서 꽃으로 보여주는 다육이니까 그래서 또 그런 재미로 다육이를 기르잖아요. 아주 예쁘게 또 자라는 라이프 티그라 아가를 보세요. 뺑 돌아가면서 자구를 이렇게 이렇게 많이 품었어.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었답니다. 저도 얘를 데려다 길렀는데요. 자구를 그렇게 많이 잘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분리를 시켜가지고 따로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지금 자구를 또 품어가지고 또 이렇게 기르고 있어. 엄청 자구를 잘 기르는 라이프 티그라예요. 근데 얘요 4,000원이래요. 이렇게 한 포트에 4,000원에 소개할게요. 벤바디스 자연군생인 아이 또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보세요. 아가를 이렇게 예쁘게 품었죠. 뺑 돌아가면서. 그래서 제가 요러고 봤더니 이렇게 꽃다발 같은 거야. 아주 예쁘죠? 수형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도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아가를 품었네요. 여기도 보세요. 엄마가 여기 있고요. 아가를 이렇게 수형을 아주 이렇게 이쁘게 자리 잡으면서 아가를 이렇게 품은 거예요. 이쪽으로 봐도 그러고 저쪽으로 봐도 그러고 아주 수형이 아주 예쁘네요. 벤바디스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 40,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조금 전에 찍은 아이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요, 얘는 여기 속에 로제트부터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서 나와요. 그래가지고 아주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아이랍니다. 근데 잎장이 모여서 이렇게 꽃이 예쁘게 보여주고 있죠. 멕시코 폴덴시스예요. 멕시코 폴덴시스는 20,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레드선이에요. 근데 잎장이 이렇게 꽃같이 이쁘죠? 아우, 다육이는 잎장이 모여서 이렇게 꽃이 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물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레드선이에요. 지금 이두로 얘는 엄청 예쁘네. 이렇게 있는 아이 14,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속에 속잎장 있죠? 여기도 이렇게 가장자리가 라인을 싹 두르면서 빨개져요. 예쁘게 자라는 레드선을 14,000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레드탄이거든요. 아주 잎장이 새파랬었는데 지금 이렇게 점점 물들어가고 있어. 얘도 아주 전체적으로 빨개지는 아이잖아요. 근데 얘 좀 보세요. 이렇게 잎장이 변형이 돼갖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 잎장이 변형이 되면은 뭔가를 보여준다 그랬죠. 이렇게 변형이 돼서 예쁘게 또 나오고 있네요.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잎장이 다 변형이 됐어요. 이렇게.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변형이 됐죠. 이런 아이들 보면은 멋있더라고요. 레드탄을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콜로라타 프렌티가요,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콜로라타가 제철되면은 아주 환상적으로 그렇게 예뻐지는 아이죠. 아주 예뻐지는 아이랍니다. 여기는 두수가 이렇게 크네요. 근데 속에 잎장 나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 얘는 이두야. 이렇게 아가를 품고 이렇게 잘 기르고 있습니다. 콜로라타 프렌티 이렇게 있는 아이는 12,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홍영이에요. 홍영이라는 아이인데요. 얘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좋아. 엄청 크고 좋죠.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봤더니 꽃다발같이 이렇게 이쁜 거예요. 아주 예쁘죠. 근데 얘가요, 지금은 요렇죠. 물이 들은데 고상하게 그렇게 예뻐지는 홍영입니다. 두수가 이렇게 크고 좋은 아이 홍영을 30,000원에 소개할게요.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오는 아이거든요. 얘는 미러볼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볼처럼 볼이 몽기종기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쁘게 자라는 아이거든요. 근데 제가 만져봤더니 돌덩이 같아 아주. 지금 하월시아 속 아이들이요, 다 단단하게 돌덩이 같이 그렇게 엄청 예쁘게 이렇게 뭉쳐있는 거예요. 아주 묵은둥이랍니다. 얘도 이렇게 이쁘죠.
이게 다육이 기르다가 많이 실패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하월시아 속 아이들을 기르세요. 얘는 그냥 그늘에서도 아주 잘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미러볼은 2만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두수가 묵은둥이라 엄청 크고 좋아. 아주 예쁘게 그렇게 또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수금이에요. 수금이라고 이렇게 있는 아이. 하월시아 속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또 금색이 나오면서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 수금은 3만원에 소개를 합니다. 지금 조금 전에 레투샤 금도 보여드렸죠? 걔하고 얘하고 입장이 약간 달라요. 여기 수금은 여기가 더 이렇게 더 납작하게 이렇게 제껴졌어요. 근데 레투샤 금 보여드릴게. 레투샤 금은 입장이 더 이렇게 통통해요. 통통하면서 끝에만 살짝 이렇게 제껴졌어요. 그래서 종자가 다르답니다. 얘는 레투샤 금이고 여기 보이는 아이는 수금이에요. 제가 같이 놓고 보여드릴까? 이렇게 보면은 다르죠? 여기 입장을 보세요. 입장이 요거 다르죠? 여기 얘하고 이렇게 다르게 보여주는 수금이고 레투샤 금입니다. 금이 이렇게 나왔죠? 여기도 이렇게, 그러면서 요런 데도 이렇게 입장에 금이 이렇게 발현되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렇고, 네, 레투샤 금 이렇게 있는 아이는 2만원에 소개합니다. 근데요, 돌덩이 같이 아주 단단하면서 엄청 좋아. <laughs> 엄청 이렇게 아주 푸짐하게 자라는 아이. 두수가 꽤 크죠. 엄마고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었어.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었어요. 레투샤 금은 2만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하월시아는요 정말 무탈하게 잘 커요. 우리 저기 베란다에서 기르기 아주 좋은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그늘에서도 잘 크기 때문에. 지금 얘 좀 보세요. 입장이 이렇게 위에가 납작한 듯하게 이렇게 꽃이 피죠. 입장이 모여서 꽃이 되는 아이들은 다 다육이가 그렇게 입장이 모여서 꽃이 되잖아요. 이렇게 납작해지면서 꽃을 보여주는 무축화예요. 근데 요런 아이를 3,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여기 옵투샤도 소개해 드릴게요. 옵투샤 얘도 엄청 잘 커. 제 거는 아주 지금 두수가 얼마나 커졌는지 몰라요.
이렇게 있는 옵투샤는 여기 우에가 꼭 물방울이 고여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쁘게 그렇게 보여줘요. 또 얘도 자구도 잘 치고 아주 잘 크는 아이입니다. 옵투샤는 5,000원에 소개합니다. 철화를 소개해 드릴게요. 철화가요, 길러보니까 아주 잘 자라더라고요. 지금 얘는 두수가 엄청 좋아. 한 20cm는 되는 것 같으네. 이렇게. 그러면서 요 철화가 이제 풀리면은 요런 얼굴이 되죠. 얘가 다 풀리잖아요. 꽃다발 같이 요런 얼굴로 다 이렇게 변한답니다. 그래가지고 철화도 기르니까 재밌더라고요. 두수가 아주 좋은 철화, 지금 또 물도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 6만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에 있는 아이도 보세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드는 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예, 6만원에 철화를 소개합니다. 근데 얘가 이름이요, SP예요. SP. 얘는 데려다가 내가 좋아하는 이름 여기다가 지어주면 돼요. 예, SP 철화를 6만원에 소개할게요. 보이는 아이는 스탈리아 금이거든요. 근데 지금 색감 좀 보세요. 아유, 지금 다육이들 다 와서 보면은 다 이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지금 입장 뒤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빨개지고 있죠? 얘가 전부 이렇게 빨개져요. 아주 예쁘게 보여주는 아이예요. 근데 아주 포스도 아주 멋있네요. 스탈리아금 요렇게 있는 아이는 16,000원에 소개합니다. 얘가 봄 되면은 색감이 엄청 예쁘거든요. 빨간색도 아니고 핑크색도 아니고 아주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여기 보세요. 두수도 아주 좋지요. 얘는 코코 샤넬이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저도 얘를 기르고 있는데 요즘 아주 물드느라고 아주 얘네들이 엄청 예뻐지고 있더라고요. 두수도 엄청 좋아요. 네. 코코 샤넬 요렇게 있는 아이는 28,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아가를 이렇게 많이 품었어요. 이렇게. 어우, 얘도 또 군생 펼쳐지면은 꽃다발같이 그렇게 예쁠 것 같으네요. 아주 예쁘죠? 얘는 소르베 말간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포스도 여기서 보세요. 아주 멋있죠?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소르베 말간이에요. 등이 잎장 가장자리로 이렇게 약간 각이 진 듯한 그런 느낌의 소르베 말간입니다. 근데 요즘 물드는데 너무 이뻐지고 있어요. 보세요. 점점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소르베 말간. 소르베 말간은 10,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튼실하죠? 또 물도 예쁘게 들고 있어요. 론 에반스인데요. 아유, 예뻐지고 있습니다. 원종 론 에반스예요. 입장 좀 보세요. 근데 목대도 이렇게 튼실해. 보세요. 목대 보이시나? 네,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는 아이 론 에반스. 얘는 2두인데 5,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마이 레이디인데요. 얘는 전체적으로 빨개지는 아이죠. 이렇게 예쁘게 아주 예쁘게 자라는 아이. 마이 레이디는 5,000원입니다. 핑크 팁스도요. 이름 그대로 아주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네요. 그러면서 잎장이 약간 분입은 듯한 그런 느낌. 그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핑크 팁스. 근데 예쁘죠? 얘도 3,000원에 소개합니다. 쭉 있는 아이들은 데메테르예요. 데메테르인데 지금 이제 활착을 해가지고 요렇게 이뻐지고 있네요. 가장자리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면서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아주 예쁘죠? 네, 이렇게 있는 아이 3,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데메테르가 이렇게 쭉 이렇게 밭으로 있어요. 네, 도소매 하시니까는 오셔서 예쁜 아가들 골라가세요. 벨로즈예요. 벨로즈가 이렇게 점점 예뻐지고 있네요. 이렇게 가장자리가 빨갛게 물들어가요. 이렇게 새파랬던 아이가 지금 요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예뻐지고 있죠. 벨로즈 이렇게 있는 아이는 두수가 꽤 크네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3두인 아이도 있네요. 어머, 얘는 2두가 이렇게 등지고 이렇게 2두로 이렇게 예쁘고 자라고 있네요. 여기도 아가를 이렇게 품고 있어요. 네, 8,000원에 소개합니다. 다도음 농장은 도소매를 하시거든요. 도소매를 하시니까는 우리 화방하시는 사장님들도 오시고요. 또 매니아님들도 오셔서 예쁜 아가들 데려가세요. 오늘은 다도음 농장에 와서요. 지금 예쁘게 변해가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영상에 올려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